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우리 모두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고생들을 하셨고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봄꽃들이 피어나면서 자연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도 그러하고 봄꽃도 그러하고 모두 우리 주변의 환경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인데요. 우리 학생들이 주변 환경이 어떠하든 간에 영향을 받지 않고 항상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같이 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외부 환경으로부터 주어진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스스로 불편함을 선택해서 실천할 때 진정한 행복과 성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스스로 살아나가는 힘, 이 책의 저자이자 정신과 의사인 문현 원장님의 이야기를 한번 빌려볼까요? 우리 뇌는 즐거움에서 오는 행복 호르몬만 있을 때보다 행복 호르몬과 함께 불편함에서 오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같이 균형을 이룰 때 행복하다고 합니다. 어, 스트레스가 전혀 없이 마냥 즐겁기만 한 행복은 금방 사라지게 되고 더 강한 자극을 필요로 하게 되고 자꾸만 강한 자극을 찾다 보면 중독이 일어나게 되죠. 어, 게임이나 도박, 어, 쾌감을 만족시키는 것들이 여기에 해당될 겁니다. 건강하고 지속적인 행복을 위해서는 자발적인 불편함을 감수하는 스트레스가 동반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어, 예를 들어 땀을 흘려서 힘들게 산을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의 행복, 마라톤을 전력을 다해 하고 난 뒤의 행복, 누군가와 오해를 풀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대화를 시도하고 소통하고 난 뒤에 느끼는 행복, 이런 것처럼 내가 스스로 선택해서 자발적으로 도전하고 땀 흘려서 몸고생, 마음고생을 해서 목표를 이룰 때 우리 인간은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어, 즐거움은 없고 어, 나에게 주어진 불가피한 스트레스를 수동적으로 계속 감수해야만 하는 상황에서는 몸도 마음도 병들고 불행해질 겁니다. 우리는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자신이 원해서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는 불편함도 기꺼이 감수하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자신을 던져 도전해 볼 기회를 우리가 주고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문현 원장님은 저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사람은 두 번 태어나고 두 번의 인생을 산다. 한 번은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것이라면 또 한 번은 자기 힘으로 스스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타율적인 삶에서 벗어나 자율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자율적인 삶이란 두 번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고, 이들은 인생의 어느 순간에 내가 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자신만의 이유를 찾고 비로소 자신의 이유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자기 이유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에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아무리 좋은 것도 자기에게 맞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란 자기에게 맞는 방법이다. 자기를 알지 못하고 자율성은 고양될 수가 없다. 자신도 모르면서 어떻게 자신의 삶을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벤자민 학교에서의 일 년은 학생들에게 바로 이런 자율적인 삶, 두 번째의 삶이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전환하는 시간입니다. 교육에 있어서 자율적인 삶은 아이들에게 직접적으로 가르쳐서 지식교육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자율적인 삶이 무엇인지를 체험하고 느끼고 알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코칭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는 교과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 성찰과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삶에 필요한 질문과 배움이 일어나게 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게 합니다. 어, 나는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또 사람들과 어떻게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지, 일을 끝까지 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이 시대의 삶을 지혜롭게 살아나갈 수 있는 법은 무엇인지를 몸으로 배우게 되고, 그러면서 자신이 잘하는 일과 꿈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거기에서 필요한 지식과 기술은 계획을 해서 얼마든지 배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교육 효과를 알아보기 위한 연구에서 학생들의 자존감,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 배려심, 진로 성숙도 등이 비교 집단인 일반 학교 학생들보다 유의미하게 높게 나타난 것에 비해 스트레스만큼은 차이가 없었습니다. 교과 수업과 성적 경쟁이 없으니 스트레스가 차이가 날 줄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결과는 달랐습니다. 공교육 학교의 학생들이 성적 경쟁에서 받는 스트레스만큼이나 벤자민 학생들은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책임지는 두려움과 어려움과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하기에 스트레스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일반 학교 학생들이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스트레스라면 벤자민 학생들은 성장하고자 하는 자신의 목표를 가지고 기꺼이 자발적으로 선택한 스트레스다라는 것이 근본적인 차이가 되겠습니다. 스스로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자신이 세운 목표를 달성하는 행복감은 내면의 깊은 만족감과 자존감이 되어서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힘을 갖게 됩니다. 이 토대 위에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의 삶이 펼쳐질 수 있고, 이 토대를 만든 다음에 필요한 지식이나 기술 능력이 있다면 지금은 과거 어떤 시대보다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 되는 방법을 알려주고 기회를 꼭 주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